안녕하십니까, 즈가입니다. 오늘은 일부러 해보겠습니다. 일부러죠. 일부러가 아닙니다. 헷갈리죠? 자, 외우는 방법 하나. 너 일부러 부러운 척 하는 거 아니지? 불어, 불어. 외우는 방법 둘. 일부러는 같은 말로 불어란 말이 있어요. 불어. 불어라고 씁니다. 약간 옛날 사람들이 불어란 말 써요. 삼 번. 네, 감사의 일부로 생각하시게. 이땐 뭘로 썼죠? 일부로로 썼죠. 어떤 한 단편, 일부분이란 뜻입니다. 그때는 로죠, 당연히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면은 일부러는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요. 비교 하나 해볼까요? 비교? 비교. 함부로는 뭐죠? 함부로? 함부로입니까? 함부로입니까? 너 함부로 말하지 마. 함부로는 이게 맞죠. 함부로죠. 비로소는, 비로소는 뭐였죠? 비로소였죠. 소로에 거꾸로 해서 소로에 비가 내리니까 이런 식으로 외웠습니다. 일부러는 일부러죠. 요건 로, 요건 로, 요건 러. 안녕.